땅에 엎드린 거대 괴수여, 이 세계가 끊임없이 이어질 수 있도록 잠에서 다시 태어나 나와 함께 날아오르는 황룡이 되어라!
오. 안돼! 새끼 드로마스! 도망쳐!
나는 단항! 개척의 앞길을 수호하는 자다!
야, 이야, 단항도 결국에, 야, 구도 봐라. <laughs> 구멍 뚫린 사이로 저렇게 서있는 구도 봐라. 단항도 결국에 그러면 불씨를 이어받았네요. 앰포리어스의 운명에 엮이게 됐네.
잘가, 단풍. 이제 다시 출발할 시간이야.
이 장면이 무슨 의미일까요? 이제 그 과거의 윤회를 벗어나서 미래를 향해 나아간다는 의미일까? 이게? 얘가 비디아다라 용존으로서 지은 죄가 있고 그것 때문에 꽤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. 근데 이제 그거를 떨쳐내고 미래를 향해 나아간다는 건가? 지금의 나를 위해? 과거에는 용존이었지만 지금은 이 은하열차의 경호원이라는 역할이잖아요. 음, 그런 건가?
고대의 성스러운 나무여, 그 뿌리를 빌려다오. 내가 지닌 불씨로 이 대지와 공명하라. 천지를 가로축으로 시간을 세로축으로 삼아 나는 그 유일한 점을 찾아내리다.
<clears throat> 천지를 가로축으로 시간을 세로축으로 삼아 나는 그 유일한 점, 기억 물결에 잠든 너를 찾아내리라.
내 두 발로 이 대지의 모든 곳을 누비는 한이 있더라도 널 데리고 집으로 돌아가겠어.
오, 오, 뭐야.
세르세스의 검, 엠포리어스의 증인. 이제 난 그 뿌리를 따라 태고의 땅에 깊이 들어갈 거야. 널 찾을 때까지.
오!
이 길에서 난 산의 암석이 되어 그 위에 도시를 짊어지고 해류를 따라 조수로 흘러들어 해안의 암초에 부딪혔어. 난 이름 없는 황야를 지나 끝없는 서리와 눈을 흩뿌렸지. 난 낮과 밤의 순환에 얽혀 세상 가장 깊은 곳에 이르렀고 최초의 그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어. 언제쯤 널 이 미궁에서 데리고 나갈 수 있을까? 아니, 두 눈만으로는 해낼 수 없어. 어쩜 우릴 이 감옥에서 꺼내줄 수 있는 건 결국 너였는지도 몰라.
오랜만이네.
음, 일을 해결하고 여정을 계속하자.
우린 모두 그곳에서 답을 찾게 될 거야. 단항, 정신 차려.
참을 인이 셋이면 살인도 면한다.
어? 참을인이 셋이면 둘이 똑같아야 싸움도 하게 된다.
둘이 똑같아야 싸움도 하게 된다.
미운 아이 떡 하나 더 준다.
미운 놈
더 준다.
더 준다.
아하! 아, 야, 이거 왜 이렇게 슬프냐? <laughs>
나는 대지이자 그 위에 만물이며 곧 너야.
아, 찼어. <laughs> 아, 잠깐만요. <laughs> 아, 씨, 여기서 울 줄 몰랐는데. 아이, 아이, 아. <laughs>
드디어
아, 잠깐만. 와, 저거 진짜 오랜만에 듣는다. 참을 인이면, 참을 인 셋이면 살인을 면한다. 저거, 아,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. 저거 그 아마 이 게임을 하시는 분들이면 아실 비밀 암호예요. 나랑 단항이랑 삼칠이가 이제 알고 있는 비밀 암호야. 저거를 여기서 다시 들을 줄 몰랐네. 아니 근데 저거 듣는 순간 딱 그 벽화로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했었던 그 개척 여정이 이렇게 벽화로 지나가면서 저 단어가 나오니까 아, 갑자기 눈물이 왈칵하네. 아, 아 여기서 울게 될 줄이야. 아, 갑자기 눈물이 나왔어.
찾았다. 이 자식. 나! 드디어 찾았다.
드디어 찾았어.